예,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단순하게 소, 고양이, 양,
양,
돼지
돼지,
이런 식으로밖에 표현을 못했는데, 저희가 특허를 받은 품목은 놀이 기능이 있어서 아이들한테 질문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부엉이를 찾고
부엉이를 찾아줘. 맞았어. 잘 찾는구나. 물개를 찾아줘.
늑대를 찾고, 이렇게 해서 틀렸을 경우에 틀렸을 경우에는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늑대를 찾은 것 뿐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물개를 찾으면 이제 박수를 쳐주면서 동기부여를 해줍니다.
늑대야. 다시 한번 찾아볼까? 물개를 찾아줘. 맞았어. 잘 찾는구나. 개구리를 찾아줘.
그리고 두 번째 기능은
놀이 이.
이렇게 하면 소리를 듣고 찾게끔 애들이
난
이렇게
맞았어. 잘 찾는구나.
계속적으로 질문합니다. 계속적으로
나는 누구일까?
고양이를 찾으면 다른, 역시 다른 걸 찾으면
나는 양이야.
틀렸다는 얘기를 안 하고 다시 한번 찾게끔 유도를 해줍니다.
다시 한번 찾아볼까?
그리고 고양이를 다시 찾으면
나는 누구일?
잘 찾았다고 칭찬을 해줍니다.
맞았어. 잘 찾는구나. 놀이 끝.